오늘 시민을 위하여는 한국 정치사상 최초의 연합비례 정당이 성사되었음을 국민 여러분 앞에 보고드리고자 합니다. 시민을 위하여는 개정선거법의 정신을 파괴하고 소수 정당의 의석 강탈을 자행한 미래한국당에 대응하기 위해 일어섰습니다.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창당을 오로지 시민들의 자발적인 참여만으로 완결해냈고 지난 삼월 십육일부터 드디어 이십일 대 총선에 비례 후보를 출마시킬 수 있는 선관위 등록 정당이 되었습니다. 우리 촛불 시민은 반칙으로 제일 당 자리를 탈취한 적폐 세력이 탄핵을 비롯한 부당한 정치 공세로 민생을 파괴하고 힘들게 전진해온 사회개혁을 역행시키는 것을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 이게 나라냐고 울부짖던 어둠의 시대를 또다시 우리 아이들에게 물려줄 수는 없었습니다. 이러한 저희의 외침이 그저 오해와 비난 속에 끝나버릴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두려웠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자리에는 시민을 위하여의 호소에 가장 먼저 응답해준 다섯 개의 정당들이 굳게 손을 붙잡고 함께 모였습니다. 이제 우리 여섯 개의 정당은 단 하나의 구호, 단 하나의 번호로 이십일 대 총선 정당 투표에 참여할 것을 엄숙히 선언합니다. 먼저 역대 최고의 참여율을 보일 만큼 적극적 지지 의사를 보여준 더불어민주당 전당원의 소중한 선택에 경의를 표합니다. 또한 우리는 소수 정당에 있어 정체성과 자부심은 목숨과도 같이 소중한 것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폐청산이라는 시대적 과제를 위해 일시적이나마 자기 당명을 포기하고 비례연합 정당에 몸을 싣는 용기를 보여주신 데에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가자환경당, 기본소득당, 시대전환, 평화인권당, 이제 이들이 대한민국 유권자 모두에게 알려지고 새로운 협치의 시대를 대표하는 이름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이들의 용기와 진심에 서먹한 마음을 열어주시기를 간청드립니다. 아직 시민을 위하여 동참이 불분명한 정당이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함께하지 않은 정당들의 빈자리는 여전히 비우고 기다리고 있습니다만 이제 정말 시간이 없습니다. 먼저 동참한 정당만으로 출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불참한 정당들이 채워야 할 의석이 끝내 빈자리가 되거나 특정 정당의 자리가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렇다고 현행 선거법의 범위를 넘어서 무조건 소수 정당을 배려하는 것도 형평에 맞지 않습니다. 시민을 위하여는 고심했고 또 고심했습니다. 연동형 비례제도의 취지를 확장하고 발전시키는 방법이 무엇인지 진지하게 논의했습니다. 그 결과 끝내 남게 된 빈자리를 적폐청산이라는 촛불 정신으로 채워야 한다는 그러한 결론에 다다랐습니다. 오늘부터 시민사회의 추천을 받겠습니다. 그리고 추천받은 개혁 인사를 엄정하고 전문적으로 심사하고 선정하기 위해 여러 공천심사위원을 따로 모시겠습니다. 우리의 시작이 촛불이었기에 우리의 갈 길도 결국 촛불입니다. 적폐의 거센 저항 앞에 잠시 위축되었던 사회개혁의 열망으로 이십일 대 국회를 가득 채우겠습니다. 오늘 시민을 위하여는 처음처럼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출발합니다. 이제 모든 정당들은 각자의 선택을 존중하고 대한민국의 주권자이신 국민 여러분의 준엄한 판단을 겸허하게 기다립시다. 이제 더 이상 서로를 비난하고 부정하는 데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지 맙시다. 오직 국민 여러분께 최선을 다해 각자의 생각을 말씀드리고 이해를 구하고 지지를 호소합니다. 저희 시민을 위하여는 그동안의 혼란과 반목에 대해 정치권을 대표하여 고개를 숙여 용서를 구합니다. 남은 모든 시간은 국민 여러분께 희망을 드리는 선거를 만드는 데 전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민을 위하여 공동대표 우희종 최배근이었습니다.